존경하는 36만 부산 진구민 여러분, 박연철 의장님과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김영욱 구청장님을 비롯한 공무원 여러분 모두 반갑습니다. 부전 1동 양정 1, 2동 더불어민주당 성현옥 의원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는 이제 기후변화를 넘어 기후위기, 기후재난 시대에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지난 3월에는 강원도에서 폭설이 내렸고 3월 하순에는 부울경 지역의 강수량이 역대 최고였다는 뉴스 기사를 접하며 향후 이상기후 현상의 빈도는 더욱 잦아지고 강도 또한 거세질 것이라고 우려됩니다. 본 의원은 지난 8대 의회에서도 인간과 자연이 더불어 함께 살아가야 할 지속 가능한 미래 사회의 중요성을 발언했던 적이 있습니다. 이때 플라스틱과 일회용품 사용을 줄이기 위한 대안을 제시하며 아이스팩 재사용의 필요성을 강조하는 등 환경보호를 위한 관심을 촉구하자고 호소했습니다. 지구 환경을 보호해야 한다는 것은 모두가 동의하고 있는 명제입니다. 이제 필요한 것은 환경 보존에 대한 지식과 태도, 그리고 환경 문제 해결에 기여할 수 있는 환경교육의 체계적인 추진입니다. 또한 환경보호 실천이 내재화되고 습관화되기 위해서는 환경교육이 더욱 필수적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부산 진구의 환경교육에 대한 관심과 추진 의지는 어느 정도일까요? 올해 우리 구에서 자체적으로 추진하는 환경교육으로는 관내 10개 동의 통장을 대상으로 하는 기후위기 대응 교육이 있습니다. 예산 또한 강사 수당 300만 원만 편성되어 있어 다양한 환경교육 사업을 추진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합니다. 이에 비해 해운대구는 환경보전의식 제고 행사 및 교육에 5,200여만 원의 예산을, 사하구도 구민 환경교육을 위한 자료 제작에만 1,000만 원의 예산을 편성하는 등 활발하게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례를 보면 우리 구는 환경교육 사업이 없는 것과 마찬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즉, 우리 주민의 환경교육 참여 기회가 매우 제한적이며 소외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입니다. 환경보전에 관한 국민의식조사에 따르면 우리 국민의 10명 중 8명은 환경 문제에 관심이 있다고 응답했지만 환경교육 경험은 3명에 불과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따라서 정부와 지자체, 관련 기관 등에서 충분한 교육 기회를 제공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에 본 의원은 환경교육 활성화와 전달체계 강화를 위해 중장기적 관점에서 환경교육 전담기구인 부산진구 기초환경교육센터 지정을 제안합니다. 환경교육의 활성화 및 지원에 관한 법률 제25조에 따라 구청장은 지역 내 주민 등에 대한 환경교육을 효과적으로 수행하기 위하여 기초환경교육센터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 현재 부산시는 광역환경교육센터를 운영 중이며 이미 강서구, 동구 등 4개 자치구에서는 기초환경교육센터를 2021년부터 지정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기초환경교육센터는 자치구 내 환경교육단체와 네트워크를 구축하여 주민 맞춤형 환경교육을 실시하고 교재 및 프로그램 개발, 보급 등 환경교육 활성화를 위한 다양한 사업을 수행하는 곳입니다. 우리 부산진구도 이러한 센터 지정을 통해 활발한 교육 및 사업을 추진함으로써 환경교육의 일상화를 실현해야 할 것입니다. 김영욱 구청장님과 공무원 여러분, 이제 환경교육은 생존교육이자 시대적 소명입니다. 우리 모두가 환경에 대한 절박함을 가지고 인간과 자연의 공존, 그리고 지속 가능한 사회를 만들기 위해 인식과 행동 변화를 가져올 수 있도록 환경교육 활성화를 위한 다양한 정책과 사업들을 고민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다가오는 4월 22일 지구의 날에 지구를 생각하고 지구를 위해 뜻을 모으는 시간이 되기를 바라며 이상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